챌린지에 왔어요.
난 먼저 너겟을 먹고 싶어요.
도전을 받아들일게. 쉽지.
지금 요리해줄게, 아가. 내가 놀라운 다진 고기를 위해 신선하고 맛있는 고기 조각을 가지고 있지. 아주 맛있어 보이지? 멈출 수 없어. 이건 두 개의 계란이야. 딱 맞아. 껍질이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부수고 다진 고기와 섞어야 해. 뭔가 된 것 같아. 특히 공룡 너겟이야. 아주 소녀가 매우 좋아할 거란다. 자자. 첫 번째 공룡이 완성되었고 특별한 빵가루가 있어서 너겟을 맛있고 바삭하게 만들 거야. 접시에 붓고 공룡을 사방으로 튀겨줘야 해. 아주 아름다워. 이제 오븐에 넣고 기다리는 것뿐이야. 혹시 모르니 알림 시계를 맞춰놔야겠어.
챌린지에 승리하려면 먼저 어린이를 놀라게 해야 해. 내가 할 수 있지. 내 너겟은 고기로 만들지 않고 생선으로 만들 거야. 맛있고 육즙이 풍부한 연어가 완벽한 후보지. 그리고 할머니처럼 빵가루 없이는 할 수 없지. 아주 좋아. 이제 요리에 소금을 넣는 일만 남았어. 기름을 붓고 완벽하게 균일한 조각을 튀기는 거야. 자, 조금만 남았어. 오!
미안하구나. 시끄러웠어. 그렇지 않으면 듣지 못할 거야. 공룡이 따뜻하게 해주지 않았으면 안 됐거든. 성공이야. 케첩도 뿌려주고 햇님으로 만들어줄 거야. 소녀와 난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거든.
할머니 멋져요. 이제 시작할 시간이에요. 너겟이 좀 싫은걸? 으, 냄새나. 챌린지에 이기려면 엄청나게 멋진 아이디어가 필요해. 나에게 있지.
쿠키는 건강에 좋지 않아.
하지만 보세요, 할머니. 다진 고기를 만들었어요. 제 방식으로요. 초콜릿칩과 가장 좋아하는 땅콩버터를 더하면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맛이 될 거예요. 아주 굉장해. 이건 굉장한 맛이야. 아주 멋진 너겟이 완성될 거야. 보셨나요? 저도 이런 걸 만들 수 있어요. 그렇지, 뭔가 장식해야 해. 그리고 빵가루 대신 코코넛 플레이트를 사용할 거예요. 멋진 아이디어죠? 오, 내가 먹었으면 좋겠어.
나쁘지 않구나, 손자야. 셰프 끝났니?
잠시만요. 요리 성공의 절반은 장식에 달려있죠. 내 특별한 금 안경이 어디 갔지? 오, 여기 있다. 금 코팅을 원하세요? 무엇이든 할 수 있죠. 요리는 진정한 예술이거든요. 향기로운 베리야.
굉장한 향기야. 소스를 만들어야 해. 이를 위해 절구를 사용하자. 할머니처럼 태양을 그리진 않겠지만 디저트 스푼을 이용해 접시에 예쁘게 담아낼 거야. 아름다운 미니멀리즘이지. 오, 이럴 수가. 장식이 전부라고 했나요? 저도 접시를 장식해볼게요. 우연히 몰티저스 한 팩을 발견했어요. 이게 필요한가 봐요. 시럽도 추가해줄게요. 아주 맛있을 거예요.
굉장한 냄새가 나. 금으로 만든 너겟인가? 이게 무슨 냄새지? 휴, 난 종이를 먹고 싶진 않아.
뭐, 그래도 작품이라고.
이건 정말 멋진 너겟이야. 분명 오빠가 만들었을 거야. 굉장한 맛이야. 고마워, 오빠.
오, 내가 이기겠어.
하지만 할머니의 너겟을 아직 먹지 않았어. 내가 좋아하는 공룡이야. 너무 귀여운걸? 정말 바삭바삭한 맛이야. 멈출 수 없어. 할머니 완전 이건 대박이에요. 고맙구나, 아가. 이기셨어요. 어, 너가? 내가? 역시 최고야.
오, 괜찮으세요? 새로운 미션은 언제죠?
저 끝났어요. 팬케이크를 만들어주세요.
아주 좋아.
이 할미도 가능하지.
나의 재능을 뽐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야. 셰프의 길이지. 먼저 얼굴을 그려보자. 이건 누구인 것 같니? 짐작하셨나요? 남은 일은 배경을 칠하고 튀기고 뒤집는 일뿐이에요. 짜잔. 오, 굉장해요.
거기 빠지겠구나, 손자야.
맞아요, 할머니. 셰프님만큼 잘 만들 거예요. 오, 반죽을 어디에 부을지 모르겠어요, 할머니.
넌 참 이상하구나.
오, 죄송해요, 할머니. 예상외로 어색했어. 난 내 친구 달마시안이 생각나는걸. 너무 예뻐. 팬케이크를 너에게 바칠게. 먼저 검정색 반죽으로 윤곽선을 그리고 흰색으로 칠하면 돼. 그리고 핑크색도 잊으면 안 되겠지. 이것도 그려주자. 이제 뒤집기만 하면 돼.
아마도 국자와 그릇을 이용하면 팬케이크를 만드는 게 편리할 거야. 이렇게 하면 균일한 부분을 특정할 수 있어. 치아가 손상되지 않기를 바래. 첫 번째 팬케이크 준비되었으니 뒤집어 볼까? 아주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아이가 배가 고프면 안 되거든. 그리고 버터도 빼놓을 수 없지. 버터는 놀라운 크림 맛을 선사할 거야. 그거 없이는 도전할 수 없거든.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이게 다야. 고맙구나. 메이플 시럽도 추가해줄게.
오, 저도 완성될 것 같아요. 환상적이죠? 곰들도 아이를 놀라게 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브라보. 마지막으로 식사를 마무리하기 위해 귀여운 곰 모양의 유리잔에 우유를 부을게요. 마지막 장식인 분홍색 튜브가 제자리에 있어요. 자, 여기 많이 먹으렴.
와, 너무 멋져. 빨리 맛있는 음식을 먹어보자. 이건 별맛이 아니야. 오빠의 강아지지. 아주 맛있어.
고마워.
이건 완전 탑인걸? 미쳤어. 내가 먹는구나. 팬케이크에 버터를 바르면 아주 맛있지. 역시 정말 맛있어. 할머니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잘 아셔. 맛있게 먹으렴, 손녀야. 이건 뭘까? 누군가 음료수를 관리해줬는데 나에게 아주 필요한 거야. 우와, 정말 예쁜걸? 시리얼처럼 우유를 붓고 잼을 추가해주고 싶어. 난 누가 준비했는지 알고 있지. 감사해요, 셰프. 진정한 마스터세요. 굉장해. 더 먹고 싶어. 최고야. 에이? 너 괜찮니? 네, 그럼요. 놀랬단다. 이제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요.
아주 좋지. 그래.
그러자꾸나. 어제 정원에서 신선한 딸기를 따서 작은 조각으로 잘라볼게. 아주 좋아. 지금 설탕을 넣어보자.
굉장하군. 설탕이 좋아요.
이건 우린 경쟁 중이란다. 딸기는 이미 준비되었으니 아이스크림 틀에 붓고 냉동실에 넣어야 해. 어라, 이건 또 뭐지? 손녀는 이걸 좋아할 건가? 난 잘 모르겠어. 한 병만 마셔도 되겠지. 아주 달콤해. 그럼 아이가 이걸 분명 좋아할 거야. 유니콘 스틱을 넣고 냉장고에 얼려야 해. 이제 너의 차례란다, 손자야.
아주 쉽죠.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요. 그러면 컵에 이걸 넣을 거예요. 일단 조금 먹고요. 오, 이거야. 정말 굉장한 맛이야. 굉장해.
그걸 다 먹을 거니?
그렇지. 상점에서 파는 아이스크림은 전문 디저트와는 거리가 멀어. 이런 경우를 위해 특별한 아이스크림 판을 준비했지. 자, 한번 가볼까? 야호! 친구들아, 가보자. 막대를 작은 조각으로 자르고 멋진 것을 만들어 볼게. 셰프님께 가보는 거야. 아주 멋지지. 그리고 초콜릿 위에 우유를 붓고 주걱으로 잘 섞을 차례야.
나는 아이가 내 노력에 감사할 거라고 확신해. 남은 것은 모든 것을 아름답게 배치하고 크림으로 채우는 거야. 쿠키와 초콜릿 스틱으로 아이스크림을 장식해볼까? 아주 멋있어. 밝은 색상과 캔디 맛을 추가해야 해. 이 방법이 훨씬 낫지. 자, 소스로 장작을 마무리할게. 이제 장식의 문제야. 드라이 아이스를 별도의 꽃병에 부을 거야. 아주 아름답고 효과적으로 연기가 나지. 이제 충분해.
와, 미쳤구나. 정말 가장 훌륭한 요리사야.
할머니 감사해요. 어떠세요?
오, 속임수 때문에 난 내 아이스크림을 완전히 잊고 있었어. 지금쯤이면 얼었을 거야. 나도 손녀를 기쁘게 해줄 수 있을 거야. 아름답게 배치할게. 오, 손자야, 너 다 먹어버렸니?
오, 굉장해요. 맞아요. 아, 나 어떡하지? 이걸 다 먹어버렸어. 긴급히 상황을 구해내야 해. 배낭에 무엇이 있는지 볼까? 오, 양말 정말 냄새나.
이게 뭐니? 악몽이야.
죄송해요. 전 기쁘게 해줄 물건을 찾는 중이에요. 오, 바비, 이건 아니야. 오, 여기 있다. 누텔라야. 도움이 될 거야. 초콜릿 스프레드가 매우 도움이 되지. 이제 우유를 넣어볼게. 뚜껑을 어떻게 열지? 어떻게? 모두 괜찮니, 손자야?
휴지를 받으렴.
감사해요. 어휴, 어쩔 수 없지. 이제 우유가 남았으니 기발한 아이디어가 성공할 수 있다는 뜻이야. 초코 우유를 만들려면 붓고 흔들어야 해. 아주 좋아. 그리고 이제 병을 벌리기만 하면 돼. 이제 아이스크림이 완성될 거야. 짜잔.
이럴 수가. 정말 맛있을 것 같구나. 중요한 것은 아이가 좋아할 거란 거야. 와, 정말 놀라운 종류의 아이스크림이 많아. 분명 딸기 맛일 거야. 굉장한걸? 아주 좋구나. 오, 누텔라인걸. 내가 좋아하는 거야. 이런 아이스크림은 본 적이 없는걸? 맛이 궁금해. 아하, 나쁘지 않아.
좋아.
오호, 그렇지. 너무 예쁜걸? 내가 좋아하는 사탕이야. 매우 멋져. 감사해요, 셰프. 이건 정말 최고야.
노력했단다. 맛있게 먹어.
어려운 선택이야. 셰프를 고르자.
고마워. 너무 기뻐.
뭐? 피자가 왜 이렇게 작은 거야? 쇼는 일반적인데.
난 운이 좋았던 거지. 아하, 클로이, 이만한 피자가 존재해?
안경 좀 닦아. 내 피자가 보여? 여기 말이야. 하지만 엠마가 먼저 먹을 거야. 그래. 나에게 가장 작은 피자가 있어.
1g도 늘지 않았어.
맞아. 가장 작은 것은 충분하지 않아. 오, 그렇지. 내 피자를 먹기 시작해볼게. 우와, 치즈가 이렇게 늘어나. 아주 맛있어. 엠마, 감히 내 피자를 훔치려고 하지 마. 모든 조각을 내가 세어보았어. 다시 먹자. 그래, 배고픈 사람들이 훔치지 않도록 모든 것을 포개서 먹는 거야. 아주 좋아, 클로이. 너의 피자를 먹어도 돼.
고마워. 첫 번째 조각부터 먹어볼까? 와우, 말도 안 되게 맛있어. 난 앞으로의 시간을 위해 꽉 채울 거야. 자, 친구들 미안하지만 이 부분은 한 사람만 먹을 수 있어. 그러니 한번 다시 해볼까? 첫 번째 작품이 끝났으니 계속 먹을 거야. 이제 다음은 또 다른 것. 뱃속 공간이 아직 충분해. 어떡해? 이렇게 살이 쪄버리다니? 내 배가 너무 거대해졌어. 왜 웃는 거야? 엠마, 내가 도와줄게. 가자, 클로이. 더 정확하게는 롤아웃이야. 이건 클로이 러닝머신이야. 러닝머신, 이건 클로이야. 인사했니? 그렇다면 친구가 되어서 이제 달려보는 거야. 게으르게 하지 말고 속도를 평균으로 맞추고 달려. 빨리 와, 클로이. 너 바로 받을 수 있어. 굉장히 맛있어 보여서 얼른 달려가고 싶어. 그럼 새롭게 업데이트된 클로이를 볼 준비되었니?
오, 클로이 예전보다 더 좋아 보여.
그렇다면 셀카를 찍어볼까? 이게 뭐야? 접시에 부스러기가 있어. 음식이 어딨어? 클로이 실망시키고 싶진 않지만 이건 마시멜로야. 오, 여기 가장 큰 마시멜로야.
숨 쉬지 말고 내 마시멜로를 쳐다보지도 마.
그렇다면 나에게 엄청난 아이디어가 있지. 나의 작은 마시멜로를 만들 거야. 너희들 모든 것을 합친 것보다 더 맛있을 거야. 프라이팬에 볶은 후 꺼내면 아주 완벽해. 정말 맛있는걸? 계속하자. 아주 좋아. 나도 마시멜로우를 굽고 싶어. 꼬치에 꽂아 버너를 꺼내. 약간의 열을 추가하면 아주 맛이 부드러워질 거야. 와, 정말 아름다운 금색이야. 정말 맛있는걸? 존, 이제 계속해봐. 난 다 먹었어.
드디어 나에게 기발한 아이디어가 있지. 지금 이 마시멜로를 중앙으로 구울 거야. 더 많은 불이 필요해. 완벽한 색상이야. 아마 준비가 된 것 같아. 지금 먹어볼까? 내가 갈게. 붉고 맛있는 마시멜로우야. 최고의 맛이야.
존, 너 야만인 같아.
난 원래 그래. 나쁜 거야. 너도 야만인이야.
이건 또 뭐야?
이건 팝콘통이야. 만세, 이 큰 사이즈 좀 봐. 여기 팝콘이 매우 많아. 너희는 어때? 존, 내가 본 것 중에 가장 작은 팝콘이야.
뭐? 맛있어, 정말. 하지만 더 크게 만들 수 있지. 나에게 특별한 비밀이 있어. 시도해야 해. 연출하고 보안경을 쓰고 점등해. 오, 준비됐어. 이제 거인이 나타날 거야. 오, 거인아 어디가? 뭐? 더 작아졌어? 이럴 수가. 다이어그램을 수정해야겠어. 어딘가 오류가 있어. 뭐 일단 먹어볼게. 엠마, 이제 너의 것을 먹어봐.
좋아, 지금 먹어볼게. 오, 이건 매우 맛있는걸? 빠르게 먹어보자. 너 정말 빠르구나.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 휴, 빨리 끝나버렸네. 좋아, 클로이, 너의 차례야. 나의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지? 아주 좋아. 내가 첫 번째야. 난 스포츠맨이야. 아주 빠르지. 굉장히 많아, 얘들아. 영원히 먹을 거야. 응, 좀 더 퍼뜨릴 수 있어? 뭐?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 나에게 브레인 팝콘이 있어. 친구들, 아주 좋아. 받아.
오, 굉장히 작은 프링글스야.
존, 넌 loser야. 나에게 큰 팩이 있거든. 나에겐 거대한 칩이 있어. 존, 너가 먼저 해.
좋아, 안경을 써도 이 포장이 보이지 않아. 여기 현미경으로 확실히 유용할 거야. 아추. 나 늦잠을 자버렸어. 단지 나를 보고 비웃고 싶구나.
뭐 좋아. 나에게 멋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즉시 패키지에서 모든 칩을 꺼내서 구입한 멋진 핑거 스케이트를 봐. 정말 좋지 않아? 전문적으로 이렇게 말이야. 발가락이 있으니 입에 칩 몇 개를 던질 수 있어. 아주 좋아. 친구들, 난 끝났어. 클로이, 계속해도 돼? 드디어 얼마나 느린지. 내가 배가 너무 고팠어. 봉지를 열고 먹어보자. 아주 맛있어. 굉장히 거대한 칩이야. 친구들, 나 무언가 생각해냈어. 누가 좀 도와줄래? 오, 나 넘어질 것 같아. 나 좀 도와줘. 친구들, 나 이상해. 나 넘어진다고?
오, 정말 조금 남았네. 엠마, 먹어보자.
자, 이 버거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것으로 판명났어.
나에겐 일반적인 버거가 있어.
오, 정말이야. 이 거대한 버거를 봐. 이럴 수가. 나 아주 작은 것이 있어. 불운이야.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효과적으로 입에 넣어볼게. 준비되었어. 엄청나게 입에 햄버거를 던지는 모습을 보게 될 거야. 잡을게, 잡을게. 됐어. 봤어? 클로이, 너도 해봐.
아주 좋아. 잔혹한 배고픔이 내 속에 깨어났어. 육즙이 많고 아주 맛있어. 버거가 너무 좋아. 친구들, 내 얼굴 괜찮아?
오, 넌 언제나 예뻤어.
아주 좋아. 그럼 엠마, 너가 계속해.
아주 좋아.
어떻게 하면 가장 잘 먹을 수 있을까? 너무 크단 말이야. 나에게 커다란 망치가 있으니 지금 깨볼게. 준비되었어. 사이즈는 감당할 수 있는 사이즈야. 먹어볼게. 친구들, 이거 아주 맛있어. 벌써 배가 불러. 나 끝났어. 뭐? 이렇게 작은 도넛이 나에게 주어진 거야? 다른 사람들은?
난 드디어 운이 좋아. 커다란 도넛이야. 하지만 이렇게 크진 않아.
난 말도 안 되는 기쁨이야. 빨리 시도해보고 싶지만 클로이가 먼저야. 나? 좋아. 지금 빨리 먹어볼게. 난 끝이야. 존, 넌?
정말 멋져. 아주 맛있어. 난 도넛을 좋아하거든. 너의 것을 먹어. 엠마, 계속해.
지금 지금 내가 체육관에 가는 일은 괜한 일이 아니야. 자, 도넛을 꺼내기 전에 잘 준비해야 돼. 손에 살짝 뿌리면 모양이 맞고 이 설탕 거인을 sprinkle로 들어올릴 수 있어. 자, 들어올릴게. 그래, 해냈어. 에이, 이게 뭐야? 나 떨어져.
엠마, 너 살아있어?
어, 살아있어? 아니면 천국인가? 결정하진 않았지만 아주 맛있어.